무증상 고요산혈증은 단지 통풍의 전 단계일 뿐이며 요산 수치가 약간 높아서 신경이 좀 쓰이긴 하지만 위험하지는 않은 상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없어 환자나 의사 모두 관심을 두지 않는 무증상 고요산혈증은 본격적인 통풍보다 더 큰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왜 통풍으로 진행되지도 않은 무증상 고요산혈증이 오히려 더 위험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할 내용입니다. 통풍은 4단계를 거쳐 진행이 되며 단계가 높아질수록 증상과 후유증은 점점 더 심해집니다. 낮은 단계에서 통풍의 진행을 멈추는 것은 삶의 질이나 의료비용, 예후 등 여러 면에서 대단히 유리합니다. 질병 예방의 3단계를 통풍과 연계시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과 지방간은 전혀 다른 질환이지만 유사한 점이 아주 많습니다. 두 질환의 비교를 통해 어떤 비슷한 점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높은 요산 수치는 지방간을 유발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 하나이며 사실 이 두 질환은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증상 고요산혈증으로 진단받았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은 통풍으로 진행되기 전 단계이므로 당연히 본격적인 통풍보다 덜 위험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은 아직 통풍으로 넘어가지 않았고 의사도 약을 처방하지 않으니까 안심하고 살아가도 될까요? 무증상 고요산혈증은 통증이 전혀 없는 데다가 마땅한 처방약이 없어 의사도 신경을 쓰지 않고 환자 역시 요산 수치를 높이는 잘못된 생활 습관을 고칠 생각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높은 요산 수치는 오히려 통풍보다 고혈압이나 이상지질혈증, 당뇨병, 지방간은 물론이고 치매, 파킨슨씨병 같은 정신질환을 유발하는 아주 중요한 요인입니다. 통풍이 있으면 극심한 통증으로 인해 술도 줄이고 나름대로 생활 습관을 고치려는 노력을 하지만 증상이 없고 요산 수치만 높은 무증상 고요산혈증 단계에서는 식습관의 변화에 신경을 쓰는 사람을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이 있더라도 잘못된 생활 습관을 그대로 유지하다가 고혈압이나 당뇨병, 이상지질혈증 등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른 질환 없이 통풍만 있는 환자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건강관리 전략은 3단계 예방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합니다. 질병 예방의 3단계는 어떤 개념인지 살펴보겠습니다.
1차 예방은 질병이 아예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막는 것을 말합니다. 감염병에 대한 예방접종 같은 것이 한 예라 할 수 있습니다. 백신이 많이 활용되기는 하지만 아직도 현대의학은 1차 예방에 별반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도 병을 잘 치료하는 의사보다는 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에 중점을 두는 의사가 더 훌륭하다고 말을 했습니다. 앞으로의 의학은 병을 사전에 차단하는 예방의학에 중점을 둘 것입니다. 2차 예방은 1차 예방에 실패하여 결국 질병이 발생했을 때 가능한 한 조기에 진단하고 빠르게 치료 및 관리를 실시하여 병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대의학에서 조기 검진을 통해 숨어있는 질병을 빨리 찾아내어 치료를 하도록 권하는 것이 2차 예방의 한 예라 볼 수 있습니다. 3차 예방은 병이 상당히 진행되었을 때 치료나 생활습관 변화를 통해 원래 건강을 되찾고 재발이 되거나 합병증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양방에서는 3차 예방의 수단으로 병원 치료를 주장하지만 진정한 3차 예방은 잘못된 식습관, 생활습관을 철저히 바꾸어 인체 스스로의 자연치유력을 회복할 때 가능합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은 질병이라고 할 수도 없지만 그렇다고 건강한 상태라 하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아직 본격적인 통풍으로 진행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1차 예방을 할 수 있는 시기로 봅니다. 급성 통풍과 간헐기 통풍 단계는 아직 관절의 변형이 나타나지 않았으므로 일단 병은 발생했으나 최대한 빨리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2차 예방 시기라 볼 수 있습니다. 반면 만성 결절성 통풍으로 진행이 되었다면 완전히 건강한 상태로 되돌아오기는 힘듭니다. 이 단계는 관절의 불구나 기능 이상이 생기지 않도록 병의 진행을 멈추고 합병증을 유발하지 않게 하는 3차 예방 시기에 해당됩니다. 문제는 심각하지만 증상이 없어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가는 질병 중 대표적인 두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모든 만성질환의 초기에는 증상이 없어서 방심하고 대부분 대응을 하지 않다가 더 심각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당뇨병, 지방간 등을 예로 들 수 있죠. 무증상 고요산혈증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이 있을 경우 지방간이 생기기 아주 쉬워지는데 두 질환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방간은 두 종류가 있으며 최근에 지방간은 대부분 술과는 무관한 비알코올성 지방간입니다. 비만, 좋지 않은 식생활 등으로 간에 지방이 5% 이상 쌓인 질환이 지방간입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은 본격적인 통풍으로 진행되기 전 단계로 지방간과 거의 마찬가지로 비만이나 잘못된 식습관 등으로 요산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한 질환입니다. 사실상 두 질환은 발병 원인이 거의 같은 셈입니다. 지방간이 아주 심해지면 오른쪽 갈비뼈 밑이 뻐근해지면서 약간의 통증이 나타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증상이 없습니다. 지방간이 무서운 이유는 아무런 증상이 없어 대부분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 역시 증상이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의사마저 신경을 쓰지 않으므로 지방간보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지방간은 증상이 없어서 무시하기 쉽지만 향후 지방성 간염을 거쳐 간경변증, 심지어 간암으로 진행이 됩니다. 외국의 경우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간암의 가장 주요한 발병 요인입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 역시 온갖 질환의 뿌리가 됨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없어서 무시하게 됩니다. 요산 수치가 높을 경우 설사 통풍으로 가지 않더라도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당뇨병, 관상동맥질환 등 심각한 난치질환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지방간으로 진단을 받아도 약을 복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간혹 당뇨병 치료제가 처방되기는 하지만 효과가 뚜렷하게 검증된 것이 아닙니다. 단지 지방간의 발병 원인 중 하나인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여 간접적으로 지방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온갖 질환을 유발하는 무증상 고요산 혈증에도 약이 처방되지 않습니다. 요산 수치를 낮추는 약은 많이 있어도 요산을 낮추는 득보다 부작용이라는 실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약을 처방하지 않습니다. 증상이 없는 데다가 지방간인 사람이 주변에 워낙 많다 보니 막상 진단을 받아도 생활습관, 식습관을 바꿔서 근본적인 개선을 시도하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요산 수치만 높고 증상이 없는 사람이 주변에 넘쳐나고 의사도 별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런 대책이나 생활습관의 변화 없이 살아갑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은 요산 수치만 높을 뿐 요산이 결정을 생성하는 급성 통풍 단계까지는 가지 않았기 때문에 통풍 발작 같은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산 수치가 높을 경우 세포 내에도 요산이 증가하면서 아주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요산 수치가 상승하면 통풍 발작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도 문제지만 더욱 큰 문제는 지방을 생성하는 스위치가 켜진다는 점입니다. 요산 수치가 증가하면 우리 몸은 기아에 대비해야 하는 상황으로 오인해 지방을 쌓고 지방을 잘 태우지 않도록 에너지 소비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당연히 비만, 특히 내장 비만을 초래하고 이로 인해 고혈압이나 당뇨병 등 많은 질환을 유발하게 됩니다. 요산 수치가 증가하면 혈액이나 관절액뿐만 아니라 세포 내에도 요산 농도가 올라갑니다. 세포 내에 요산이 증가하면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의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인체 내에 있는 항산화제와 활성산소 간의 불균형이 발생한 상태입니다. 산화 스트레스가 유발되면 활성산소를 없애는 항산화제보다 활성산소가 더 많이 발생하여 각종 질환이나 노화를 일으킵니다. 세포 내 과도한 요산은 미토콘드리아의 산화 스트레스를 일으켜 기능을 억제시키기 때문에 에너지 생산이 감소합니다. 남은 에너지는 고스란히 지방세포로 바뀌면서 비만, 특히 내장 비만을 유발하고 결국 많은 대사성 질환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세포 내 요산 수치가 상승하면 내장 비만을 초래하여 다양한 만성질환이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과 만성질환과는 어떤 관련이 있는지 살펴봅시다. 지금까지는 요산은 통풍에만 관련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포화지방, 가공탄수화물, 고염식, 탈수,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요산 수치가 증가하게 되고 높은 요산 수치는 통풍을 비롯하여 이상지질혈증, 고혈압, 지방간, 당뇨병, 심장질환, 비만, 알츠하이성 치매, 우울증, 양극성 장애 등 아주 다양한 만성질환을 유발합니다. 요산 증가는 통풍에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요산 수치의 상승은 통풍을 비롯한 다양한 만성질환으로 가는 주된 통로입니다. 앞선 강의에서 무증상 고요산혈증은 설사 통풍으로 진행이 되지 않더라도 다른 많은 만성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철저히 대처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이 있다면 통풍 발작이 일어나지 않도록 요산 수치를 최대한 빨리 낮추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한 번이라도 발작이 일어나면 평생 통풍 환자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발작을 예방하는 것에 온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높은 요산 수치는 통풍뿐만 아니라 고혈압, 당뇨병 등 많은 대사성 질환을 유발합니다. 고요산혈증이 있으면 통풍보다 오히려 고혈압이나 이상지질혈증 같은 질환을 유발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여집니다. 요산 수치를 높인 잘못된 생활 습관을 철저히 바꾸어 이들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건강상 문제가 있을 때 나쁜 식품을 금하는 것이 먼저인지 좋은 식품을 먹어야 하는 것이 우선인지 고민할 수 있습니다. 요산 수치를 낮추는 좋은 식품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요산 수치를 증가시켰던 나쁜 식품을 금하는 것이 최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입니다. 항아리에 물이 샌다면 깨진 부분을 막아야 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새는 것을 막지 않은 채 아무리 물을 빨리 보충한다고 해도 결국 물은 다 빠져나가고 말 것입니다. 다른 강의에서 요산 생성을 늘리고 요산 배출을 줄여 요산 수치 증가에 기여하는 나쁜 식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아주 자세히 살펴볼 예정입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의 나쁜 식품을 금했다면 이번에는 요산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을 먹을 차례입니다. 요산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진 식품이라도 너무 많이 먹을 경우 오히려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조금씩 자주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통풍의 가장 나쁜 식품은 알코올이며 알코올은 요산 생성을 늘리고 요산 배출을 감소시켜 요산 수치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술을 줄이는 것과 더불어 탈수가 되지 않도록 평소 많은 물을 마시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먹는 식품보다는 덜하지만 운동도 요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갑작스러운 운동은 요산 수치를 급격히 움직여서 발작을 유발하므로 서서히 운동 강도를 높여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운동이 요산과 통풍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도 다른 강의를 통해 자세히 알아볼 예정입니다. 오늘 강의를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무증상 고요산혈증은 병에 걸리기 전에 발병을 막을 수 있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한 번이라도 발작이 있을 경우 평생 통풍 환자로 남게 되므로 요산 수치만 높을 때 철저히 대비를 해야 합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지방간의 80% 이상을 차지하며 외국의 경우 간암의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높은 요산 수치는 통풍을 비롯한 지방간을 일으키며 고요산 혈증과 지방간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무증상 고요산 혈증 단계에서 잘못된 생활습관, 특히 식습관을 바꾸어야 통풍이나 고혈압 등 다른 질환의 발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의사가 절대 말해주지 않는 통풍의 비밀을 알려주는 헬스플러스입니다. 이상으로 무증상 고요산혈증이 왜 통풍보다 더 위험한가와 관련된 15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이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나신다면 통풍 극복을 위한 다양하고 풍부한 정보가 들어있는 저희 통풍 전용 웹사이트를 방문하셔서 많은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다시 적어 놓겠습니다. 헬스플러스는 여러분의 자연치유력 회복에 최선을 다합니다. 감사합니다.